예수님이 여리고에 계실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들었습니다. 그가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냐고 묻자 사람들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맹인은 예수님을 향하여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자 앞서가던 자들이 맹인을 꾸짖으며 잠잠하라고 했습니다. 맹인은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더욱 크게 소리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발걸음을 멈추시고 맹인을 데려오라 하셨습니다. 맹인이 가까이 오자 예수님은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맹인은 주저함 없이 대답했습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주어지자 맹인은 곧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으로 맹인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여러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간절함입니다. 맹인이 예수님께 간청할 때 사람들에게 제지를 당했습니다. 사람들은 맹인을 꾸짖기까지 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기가 죽어 잠잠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책망은 맹인을 더욱 필사적으로 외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애절한 외침을 누구도 강제로 잠잠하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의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맹인의 간절함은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며 필사적으로 하나님의 복을 구하였던 야곱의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간절함입니다. 간절함은 하늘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간절함이 기적을 일으킵니다. 두 번째 교훈은 주어진 기회는 놓치지 말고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맹인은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제재한다고 다음 기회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부르라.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번 놓쳐버린 기회는 다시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오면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잡아야 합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치고 주위 사람들에게 제재를 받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런 신앙 격언이 있습니다. 천당의 문을 두드리면 지옥까지 그 소리가 들려서 마귀가 나와서 잠잠하라고 소리친다.
마귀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싫어하여 방해합니다. 그렇게 매일 기도해야 하느냐? 그렇게 큰 소리로 기도해야 하느냐? 그렇게 기도만 한다고 되느냐? 사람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놓치지 않은 맹인의 적극적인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 교훈은 이루려는 목표가 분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맹인은 예수님이 소원을 물었을 때 자신의 소원을 명백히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모호함이 없는 명확한 기도입니다. 막연하고 초점이 없는 기도는 응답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를 하려면 진심으로 바라는 것이 있어야 하고 명확해야 합니다. 맹인은 간절하고 명확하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우리는 분명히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세 가지 요소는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한 우리의 자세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맹인을 향한 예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맹인이라고 무시하고 거칠게 함부로 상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누구라도 존중하시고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오직 믿음과 마음의 중심만을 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일 등만이 아니라 꼴찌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하나님은 건강한 자만이 아니라 병든 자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하나님은 부자만이 아니라 가난한 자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맹인의 기도를 통해 기도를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되 간절하고 명확하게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